마샬라, 우리 간다. 응? 잘 살아라. 응? 응? 가만 있어. 응, 가야 돼. 잘 살아. 알았지?
가지 말래.
캐리어 끌고 나오니까 반응이 완전 다르다.
그런 거 안 하가.
엄청 정들었나 보지, 우리한테.
그런가. 어떡해. 마샬라 또 보자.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잠깐만 줘봐.
გამარჯობა. Cigarette, no problem. Problem?
No problem.
Madam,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제 택시기사님께서 담배도 피우시고 자유로운 동네입니다. Thank you.
It sound right, boy.
여기라고?
Seven, 아, 저거래.
이렇게 낡았다고? 아, 진짜?
이건데?
왜 사진이랑 다르지?
어.
Oh my god. 아, 진짜? 진짜?
좋은데 왜?
어?
야, 양양이도 있네.
그런가?
야옹아, 일로. 근데 왜 안 오냐? 체크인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연락을 안 받냐? 아니, 저기요, 연락을 받으셔야죠. Hello? Ah, yeah, I'm Song. Yeah, and we are just front of your house now. How may I check in? 아, okay. Okay, thank you.
뭐래?
15분 걸린대.
Hi, I'm Tato.
아, hello.
Hi.
Welcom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You can come in.
어, 좋다. 되게 넓다.
Oh.
So feel free and write me anytime. I'm so sorry for my late today.
It's okay, it's okay.
Today I had crazy day.
You can write me and ask me anything you need. So, bye.
Okay. Bye.
자, 여기는요, 조지아의 트빌리시입니다. 저희가 포르투갈에 이어서 트빌리시로 한 달 살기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숙소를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숙소를 보고 처음 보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왜 좋기만 하구만.
<laughs> 자, 한번 외관 한번 보실까요? 바로 이 집입니다. 이 집. <laughs>
좋기만 하구만 왜? 뭐가 어때서?
아니, 너무 낙서도 되어 있고 저기 저쪽에도 막 외관이 다 보이고 벽돌이 다 보이고 다 노출되어 있고 안 무너질까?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원래 트빌리시 집들이 다 좀 낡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는데 좀 진짜 실제로 저희가 한 달을 살 집을 저렇다고 하니까 좀 충격받았어요. 그래서 좀 약간 실망을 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실까요? 안에는 어떤지. 여기도 한숨이 좀 나오죠?
왜 되게 운치 있고 좋은데?
이거
러시아적 감성이야 이게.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을 텐데 이걸 한 달을 살라고 하니까 <laughs> 처음에는 좀 그랬어요.
너무 좋죠.
한 2층 나오면 이렇게 힘든가? 한번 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는 어떤지 굉장히 기대가 되시죠?
그놈의 따라다란딴 진짜. 따라다라다라.
짠! 집입니다. 저희 집. 조지아 트빌리시 저희 집. 오자마자 이 친구가 반겨주네요.
곰인가?
<laughs> 곰 같아. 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복도가 있고 문이 하나 있어요. 그죠? 문 한번 볼까요? 자, 문을 열면 여기는 바로 화장실입니다.
깔끔하네. 엄청 깔끔하네요. 불이 왜 이러지?
<laughs>
오래된 집이라?
이게 외출하다가 급동 마려울 때 아주 좋은 위치에 여기 옆에는 이렇게 장식장이 멋있게 있고 좀 무서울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더러. 근데 밤에 보면 무섭겠다. 특히 이 누나 무섭게 생겼어.
이쪽으로 돌면 거실이 나타날 거예요. 대박.
와, 층고 봐.
반전이죠, 반전. 대박이에요. 이 층고가 엄청 높아요.
여기 너 한 3명 들어가겠는데, 친구가?
그리고 이 거실이 진짜 넓고
거실 한 바퀴 뛰어서 돌아봐.
한번 뛰볼까요? 지금 외관은 이랬는데 되게 거시기 했는데 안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 주인분이 뭐 이런 걸 되게 좋아하나 봐요. 미술품이 사방으로 있어, 사방으로.
그래서 되게 이 집의 약간 느낌이 뭐랄까 되게 고급진 올드라고 해야 되나?
되게 클래식한 아트하우스입니다.
네, 맞아요. 자, 여기는 저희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제일 좋은 게 드디어 가스가 나오는 집에 왔습니다.
오, 세네.
가 나오는 집에 왔어요.
역시 음식할 맛이 나겠구만.
맨날 인덕션만 쓰다가 진짜 음식만 할 맛이 안 나는데 가스가 나와서 너무 좋고, 근데 여기 단점은 냉장고가 너무 작다는 거.
장점은 세탁기도 있다는 거.
3층 LG 세탁기가 있다는 거.
LG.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보시면 하이라이트죠. 바로 발코니가 나옵니다. 대박. 솔직히 여기 때문에 이 집을 좀 구한 게 좀 컸어요. 열어볼게요. 이건 제 힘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줌마, 누르고 하셔야죠. 누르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자, 여기는 발코니입니다.
발코니고
굉장히 좋아.
이쪽으로 보면 view가 저게 뭐야?
뭐?
저 위에 TV타워?
저거?
TV타워랑 관람차?
관람차도 있고 잘 안 보이지?
그런 것도 보이고 또 앞에 view가 탁 트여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길이 가장 번화한 쇼핑거리라 바로 앞부터 그냥 대로예요.
아, 진짜? 위치상으로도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밤에 저녁에 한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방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 침대가 이렇게 널찍한 게 엄청 넓어요, 침대가. 고풍스러운 이런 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방에 저희를 위한 뭔가가 있어요. 바로 이거죠, 이거. 한번 켜볼까요?
앉아봐 거기.
잘 나오나요?
스튜디오 같아. 몰라.
<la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스튜디오 같아.
그래서 여기 방에 저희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 방에. <laughs> 근데 이게 있어. <laughs>
그리고 여기 되게 오래된 기타 하나가 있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어쩔 수 없.
아무튼 그러면 집 소개는 끝인가요?
아무튼 다 끝난 것 같은데요? 다 끝났고요.
아무튼 저희가 오늘 아침에 카즈베기를 떠나서 지금
바로 와가지고 바로 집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그러면 우리 스튜디오에 앉아서 해볼까요?
이쪽으로 너가 오면 날 것 같은데? 너무 웃긴가? <laughs> 너무 방인가?
자, 중요한 게 뭐뭐 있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집의 가격이죠?
그렇죠. 가격은 되게 비쌉니다.
네. 얼마나요? 근데 비쌀 것 같아.
보통 트빌리시에서 숙소 구하면은 에어비앤비 같은 거 수수료 내고 나서도 3, 40만 원대가 되게 많아요.
네. 트빌리시 한 달에 3, 40밖에 안 해요?
네, 진짜 오래된 집들 있잖아. 그런 수준이 보통 3, 40이고, 그래도 이 집은 위치가 되게 좋고 실내 되게 깔끔하잖아요. 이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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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이에요. 한 50만 원 후반대.
아.
리스본이나 포르투 생각해봐. 포르투는 그거 120 몇만 원이었어요. 127만 원.
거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절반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물론 수도, 전기, 가스 다 포함이죠?
그럼요.
대박. 진짜 싸다.
근데 트빌리시에서 정말 싸게 구하려면은 20만 원대로 구할 수는 있어요.
네. 한 달에요?
집 전체 한 달을.
와우.
근데 그거는 정말 진짜 오래돼서 여기 들어가면 살아 나올 수 있는 곳이 맞나 싶은 그런 집들.
근데 둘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위치잖아요.
아닌데요?
아, 인테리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닥에 헤링본이나 좀 이뻐야 돼요.
그쵸.
그리고 층고가 높아야 되고 그 발코니 테라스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테라스 view가 좋아야 되고.
이분은 저희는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고 집에 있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인테리어랑 발코니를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그거에 부합을 엄청 한 것 같고.
되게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이 집에서 한 달을 또 잘 살아볼 거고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또 봐요.
클럽이 펼쳐졌어. 나도 뒤척여. 춤꾼이 있네, 여기에.
그러게. 얘는 왜 우리 찍니?
뭐야? 우리 춤추자.
어딜 가나 신난 애들은 있구나.
아, 노래 끝났어.